2등급 강자들이 1600m에서 맞붙습니다. 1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미스터 퀄리티와 4번 마이웨이, 3번 월드참. 안쪽 말들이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 바깥쪽으로 6번 원평스톰 3세마입니다. 바깥쪽 9번 만대로와 10번 나이스태양이 중간 그룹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위권 2번 지구라트, 바깥쪽 9번 만대로, 가장 뒤쪽에는 8번 오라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5번 콩코드 스퍼트 역시 가장 뒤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1번 미스터 퀄리티는 단독 선두 3, 4마신차 압도적으로 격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뒤직선주를 중반 벗어났습니다. 2위권 안쪽에는 3번 월드참, 바깥쪽으로는 4번 마이웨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4위는 나이스태양, 5위는 원평스톰이 뒤쫓습니다. 3세마 3전 3승을 거둔 원평스톰이 계속해서 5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미스터 퀄리티 푸르칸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단독 선두, 2위는 월드참과 바깥쪽 마이웨이 두 마리의 접전 상황 속에 미스터 퀄리티와의 간격을 좁혀나가고 있습니다. 4위권으로 올라서 있는 원평스톰, 바깥쪽으로는 나이스태양이 문세영 기수와 함께 5위까지 올라왔고 안쪽으로 2번 지구라트가 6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미스터 퀄리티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월드참과 이제 원평스톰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3전 3승의 3세마 원평스톰 순식간에 선두권 제압하면서 한가운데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원평스톰이 4전 4승을 향해 달리고 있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지구라트입니다. 지구라트가 바깥쪽 안쪽에서는 5번 콩코드 스퍼트, 콩코드 스퍼트, 콩코드 포인트의 자마 두 마리가 안쪽과 바깥쪽에서 2위, 3위. 이제 6번 원평스톰 단독 선두에 안쪽에는 5번 콩코드 스퍼트, 바깥쪽으로는 2번 지구라트 두 마리가 2, 3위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원평스톰 역시 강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를 밝게 환하게 불을 밝힌 원평스톰. 직선주로 접어들자 한가운데 무섭게 치고 나옵니다. 원평스톰 단독 선두 2, 3위 접전이었습니다만 안쪽에 콩코드 스퍼트가 빨랐습니다. 5번 콩코드 스퍼트와 바깥쪽 2번 지구라트 두 마리가 2, 3위로 원평스톰의 뒤를 쫓아.